어디서 타야 될까요? 무궁화호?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. 안녕하세요. 어, 사람 너무 많아. <laughs> 인터뷰가 안 됩니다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죠? 사랑해. 굴 따러 가세. 작년에는 한 제가 이, 삼 일 걸러서 거의 보령에 살다시피 갔었는데 오랜만에 보령 여행을 가볼까 해서 가고 있습니다. 세인님이 오천항에 가는 걸로 이렇게 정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출발, 출발. 지금 오천면에 도착했습니다. 밥 먹기 전에 좀 간단하게 여기 좀 걸어보고 하려고 해요. 여러분, 여기 배 쫙 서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배마다 다 이름이 있고 조금씩 조금씩 특색이 달라요. 오, 너무 좋다. 음, 바다 냄새가 확 나요. 여기까지 내려오니까. 여기서 멍 때리고 있으면 이 물소리가 참방참방 조금씩 들리거든요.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바다 냄새 맡으니까 빨리 뭔가 해산물을 먹어야 될 것 같은. <laughs> 여기 오천항이 키조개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키조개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가게들이 줄지어 있어요. 키조개는 한 사, 오월이 제철인데 또 제가 보령 만렙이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 <laughs> 여러분, 여기가 되게 유명한 맛집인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키조개가 엄청 커요. 사장님, 커플 세트 A로 주세요. 음. 근데 이게 버터를 한껏 머금고 있어서 딱 씹었을 때 버터랑 육즙이랑 쫙 퍼지면서 너무 맛있는데? 음. 진짜 너무 맛있어. 이제 이 두루치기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먹으면서 계속 코스 요리가 나오니까 요즘 오마카세가 또 유행이잖아요. 그 오마카세 먹는 그런 느낌? 음, 이어서 두루치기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이게 버터구이를 했던 판에다가 두루치기를 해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 버터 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이게 이 매운 소스랑 엄청 잘 어울려요. 비싼 오마카세 갈 필요 없어. 보령? 보령 관장? 보령 키조개? 오마카세 다 이겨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역시 보령 인심. 그래서 음! 다시 리셋. 처음부터 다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바라겠고, 여행 계획은 내가 짤게. 누가 갈래?
말 걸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아, 오천항에서 낚싯배를 운영하고 있는 선장입니다.
음, 황태자라는 배 하시나 봐요.
어떻게 아셨죠?
아니 근데 여기서 배 선장님들도 와서 드실 정도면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요.
거의 다 맛집이에요. 네.
제가 오늘 잘 찾아온 거네요, 그러면?
그렇죠, 그렇죠. 구독 바로 누릅니다. 구독!
키조개가 보령 구미 중에 칠미래요. 근데 여기 또 보령 구경 중에 칠경이 있거든요. 이 럭키 세븐의 주인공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는 이 충청수영성에서 드라마 원경도 찍었더라고요. 저는 차주영 배우 팬이기도 하고 드라마도 너무 잘 보고 있어서 더 재밌게 봤습니다. 영보정은 제가 보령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다산 정약용 선생이 가장 최고의 정자라고 뽑았던 곳이래요. 저도 한마디 얹어서 <laughs> 보령 박세아가 인정한 정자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정자다. 네, 오늘 이렇게 오천면에 와서 오천항도 걷고 키조개도 먹고 충청수영성도 봤는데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서 그런지 완벽하게 힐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다음 편에 어디 갈지도 궁금하시죠? 제가 다음 편에 갈 곳은 바로 입니다. 그럼 다음 편에서 봬요. 안녕!